더 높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, 그래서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. 이 영상 퍼지면 안 되겠다. 안녕하세요. 게임 만든 아빠 게만합니다. 종종 저는 정부지원과제, 정부지원 사업의 심사위원으로 위촉돼서 종종 심사 알바를, 평가 알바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에서 예전에 팁 하나 드렸었고요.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. 이때 제가 많이 느리니까 1.5배속으로 좀 빠르게 돌려서 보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일단 잘 아시겠지만 일단 평가는 사람이 합니다. 뭐 인공지능 AI가 하는 게 아니죠. 사람이 해요. 사람이 한다는 거의 단점은 뭐죠? 사람은 지치죠. 그래서 평가를 받을 때 이왕이면 초기에, 처음에 평가를 받는 게 좀 유리합니다. 매해 해가 바뀌면 이제 정부 지원 과제들이 속속 올라올 텐데 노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쵸? 그럼 보통 모집 공고가 뜨잖아요. 지원 공고가 뜨죠. 예를 들어 뭐 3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 접수를 받겠다. 그러면 3월 1일, 3월 초에, 3월 30일 막판에 대부분 많이 몰리니까 3월 초에 넣는 게 유리합니다. 왜? 모든 평가 발표의 순서는 접수 순으로 하기 때문에 먼저 접수된 게임이 먼저 평가를 받는다는 거죠. 뭐 아닌 경우도 있나? 어찌됐든 제가 경험해본 바에 의하면 그렇습니다. 아니, 처음에 접수한 게 왜 유리하죠? 뭐 처음에 접수하면은 빠르게 접수하면 뭐 가산점이 있나요? 그건 아니에요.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들어보세요. 일단 평가를 하게 되면 갈수록 피곤해요. <laughs> 왜냐 사람이 하는 거니까. 아침 일찍 와서 뭐 저녁까지 한다. 앉아서 계속 평가를 한다. 피곤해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처음에 평가한 거랑 나중에 후에 평가한 거랑 갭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지극히 개인적인 제 의견이지만. 그리고 처음에 평가하면 일단은 비교 대상이 없잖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높은 점수, 좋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왜? 처음이니까. 비교 대상이 없으니까. 근데 가명 평가를 하면 할수록 비교 대상이 많아지겠죠? 괜찮은 게임들이 더 나올 수도 있고, 일종의 단내림 효과, anchoring 효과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서류든 발표든요. 처음에 평가한 게임들이 기준이 되고 그 이후의 게임들은 그 게임들보다 괜찮냐 안 괜찮냐를 판단해서 점수를 가감하는 거죠. 그래서 먼저 접수해서 먼저 평가를 받으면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에 좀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거죠. 계속 아침에 평가한 게임이 있어요. 괜찮다고 평가를 했는데 후에 갈수록 게임이 괜찮은 게 나와서 점수를 높게 줬어. 그럼 이전에 평가했던 게임 점수를 낮춰버릴까? 그래서 스크롤 올려서 이전에 평가한 게임들의 점수를 다 수정한다? 물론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, 이런 분도 계시겠지만, 사실 한번 평가 내린 걸 다시 수정한다는 건 일종의 허들이 될 수 있거든요. 그 과정을 안 하는 심사위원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 평가를 받으면 1점이라도 더 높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 존재하고요. 뒤늦게 평가를 받는 경우 1점이라도 더 낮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 있다라는 거죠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평가는 사람이 합니다. 사람은 지칩니다. 그리고 100% 객관적이고 냉철하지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심사위원들이 여러 명 있는 거고요. 따라서 컨디션이 좋을 때, 기분 좋을 때 평가하는 게임들은 후에 좀 피곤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을 때 평가하는 게임들보다는 1점이라도 더 높은 점수를 받을 확률이 있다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? 초반에 넣어서 나의 평가 순서를 앞당겨야죠. 즉 같은 값이라면 먼저 평가받는 게 유리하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영상 보고 다 처음에 접수하면 그게 그거네. 그래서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.
이 영상 퍼지면 안 되겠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상 게임 만든 아빠 게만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